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어제 KBS 뉴스에 나와서 15분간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런데 김성태와의 관계에 대해서 과거와는 달리 조금 뒤로 물러섰습니다. 술 먹다가 누가 전화를 바꿔줬을 수도 있다, 그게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이 말인즉슨 그동안은 김성태는 모른다, 김성태 역시 이재명과는 전화통화한 적도 없다고 했는데 이재명이 술 먹다가 바꿔줘서 통화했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내비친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금 이재명을 조여오는 것은 여러 개입니다. 일단 성남FC 후원금 의혹 사건으로 성남지청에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설 연휴가 끝나면 대장동 본판 문제로 서울중앙지검에 출석합니다. 28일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더 직접적으로 이재명을 압박하는 것은 김성태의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자, 오늘 조응천 민주당 의원, 검사 출신입니다. 조응천 의원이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와서 김성태의 금고지기, 그러니까 이 쌍방울 재경총괄 무슨 본부장을 맡고 있었다는 이 김성태의 전 매제 김모 씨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검사 출신입니다. 김성태의 금고지기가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김성태는 딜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조응천 의원은 분석합니다. 자, 이런 가운데 방금 전 또 놀라운 속보가 나왔습니다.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 방금 전 구속 심사를 포기했습니다. 오늘 오후에 예정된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불참하겠다는 겁니다. 변호사도 안 나옵니다. 아예 포기했습니다. 니들 마음대로 하세요. 대신 법원은 그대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진행합니다. 검사도 참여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이미 김성태는 구속된다는 것을 가정하고 있을 겁니다. 이미 해외로 도피했던 전력이 있는 김성태, 검거돼서 잡혀왔는데 구속 안 시키면 어떡합니까? 자, 이런 가운데 이런 분위기를 감안한 이재명이 어제 KBS 뉴스에 나와서 술 먹다가 누가 전화 바꿔줬을지도 모르겠다, 자, 그런데 조응천 의원의 분석을 들으면 이재명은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김성태, 이재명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조응천 의원이 방금 전 이 CBS에 나와서 김성태가 검찰 조사에서 모든 혐의를 아직 태국에 체류 중인 금고지기 매제, 전 매제에게 떠넘길 것과 관련해서 이 사람 들어오면 이것 좀 살려줄래? 라는 것을 물밑에서 얘기를 하고 싶겠죠. 그 딜을 하고 싶은 걸 것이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자, 김성태 회장으로서는 금고지기까지 같이 한국에 올 경우에는 자기가 들어누울 공간이 없어지는 거다. 즉 태국에 자금 담당이 있어야지 난 기억 안 난다, 모른다. 그 사람이 아는데 그 친구 그 사람은 태국에 있는데 이렇게 해서 저 사건 수사가 진행이 잘 안 된다. 그러면 검찰은 답답하다. 사실은 지금 김성태로서는 쌍방울 그룹을 어떻게든 보존하는 게 제일 관건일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제 김성태가 이재명 모른다고 하자마자 쌍방울 관련 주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조응천 의원은 그런데 보도가 나왔다. 그 사람이 금고지기가 태국 법정에 나가서 저는 귀국하렵니다라고 하기 직전에 온몸에 문신을 한 40대 한국 남자가 면허를 가지고 절대 오면 안 된다. 그리고 태국 법원에서도 그 뒤에 방청석에서 나 한국 간다 그러면 안 돼, 안 돼 그랬다는 보도를 제가 봤다. 어젯밤 SBS 뉴스 저도 소개해드렸습니다만 이걸 거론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문신한 사람이 그 사람이 아마 김 전 회장의 메신저가 아닐까라고 반문한 뒤 그런데 그 자금책은 지금 10kg이 빠졌고 저도 태국의 불법 체류 보호시설에 가봤는데 굉장히 열악해요. 거기 정말 힘들다. 그러니까 지금 하루라도 빨리 오고 싶을 건데 오지 말라고 그러니까 못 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자, 이 금고지기 <clears throat> 본인은 들어오고 싶을 겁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태국 정부와 어떻게 결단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면 이재명은 어떻게 될까요? 자, <clears throat> 어쨌거나 금고지기는 태국에 놔둔 채 일단 김성태가 먼저 들어와서 얘기를 쭉 들어보면서 검찰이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일단 간을 좀 보겠죠. 간을 보면서 중요한 거는 전부 다 이쪽으로 미루면서 딜을 시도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이다.
김성태가 대북 송금을 인정한 것에 대해서는 그건 자기 개인 돈으로 했다. 외국환 관리법 위반은 맞기는 하지만 이게 배임이나 횡령은 아니다. 이런 취지지 않나. 그런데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 자금 쫓아가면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것이고, 대북 송금 과정이 또 아태협이라든가 이런 게 관련이 돼 있고 또 규모가 방대하고 여러 번에 걸쳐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저희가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또 나올 수는 있겠다 싶다. 후폭풍을 예상했습니다. 지금 이게 국민의힘 의원이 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민주당 의원 조응천이 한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대북 송금 과정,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경기도가 하는 행사입니다. 경기도와 아태협과 쌍방울이 삼각관계로 한 겁니다. 그 과정에서 경기도 평화부지사 이화영은 쌍방울 돈을 받았다고 해서 지금 감방에 가 있습니다. 모든 정황이 이재명한테 불리합니다. 게다가 이재명 어제도 뭐 변호사의 대납 가지고 뭐 주장을 하던데 그만큼 이재명이 스스로 위기를 느끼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무튼 김성태의 태도도 지금 확 바뀌고 있습니다. 자, 김성태, 이 수원지방법원에 따르면 김성태와 양선길 회장, 변호인, 검사 등 사건관계인, 이 변호인 등 사건관계인 모두 신문기일에 불출석하겠다고 법원에 통보했습니다. 그렇지만 법원은 일단 예정대로 신문기일을 진행합니다. 피의자가 불출석하는 경우에도 신문 절차를 진행하고 출석한 변호인 및 검사 얘기를 들을 수 있다는 형사소송 규칙에 따라 피의자나 변호인 또는 검사가 출석할 수도 있다는 판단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걸 보면 지금 이 신문 없이 구속영장 발부 여부를 결정한다는 이 방침인데, 아무튼 이걸 보면 이 뭐 구속영장 발부하겠죠. 이걸 보면 김성태는 일부는 포기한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런 모습들이 지금 이재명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재명 약속이 다르지 않냐? 이거 뭐냐? 이렇게 이 뒤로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은 혹시 아닐까요? 아무튼 김성태의 존재, 제2의 박연차라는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민주당 전체가 지금 떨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